안녕하세요. 바로 선불폰입니다. 요즘엔 편의점에서 유심을 구입하고 온라인으로 비대면 셀프 개통을 해서 선불폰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리점 방문 없이 가능하고 주말 공휴일에도 가능해서 시간, 장소 제약 없이 편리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하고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대면으로 개통이 먼저 가능한지 알아봐야 되는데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간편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비대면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토스, 페이코, 패스, 삼성패스, 신한, 국민인증서 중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엔텔레콤 가입 회선이 없어야 됩니다. 온라인 방식으로는 명의당 일 회선만 개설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엔텔레콤에서 개통한 번호가 있는 분들은 오프라인 지점에 예약하고 방문해서 진행해야 됩니다. 유심은 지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다 되시는 분들은 이제 근처에 있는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검은색 사각형 표지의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팔천팔백 원이고 엔에프씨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는 배달의 민족 비마트 어플을 통해서도 구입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원칩 준비가 다 되신 분들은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엘망을 설치해 주세요. 앱을 실행하고 신규 개통, 선불을 순서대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네이버, 카카오, 토스 등 간편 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면 됩니다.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는 이팔구삼 칠일팔을 적어주세요. 다른 번호를 적으시면 승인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회원명에 김땡경, 회원명이 맞는지 확인하고 나머지 정보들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사용할 번호 끝 네 자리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걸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구입한 원칩 정보를 등록해 주세요. 모델 코드는 유 팔육팔공처럼 알파벳과 네 자리 숫자의 조합이고 유심번호 여덟 자리 숫자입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엔텔레콤 엘지망 요금제는 월 일만 원에서 팔만 원대로 기본, 무제한, 약정 등 다양한 유형의 플랜들이 있어서 목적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무제한 플랜들을 추천드릴 텐데요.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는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이고 엘티이 십 점 삼 기가를 다 쓰고 나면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무제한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일 오 기가는 월 팔만 오천구백 원에 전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이고 엘티이 데이터는 매일 오 기가씩 총 백오십 기가, 이후에는 오 엠비피에스 속도로 훨씬 더 많고 빠른 속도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사용량이 많거나 고화질 영상 시청 또는 고사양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 신분증, 개통 동의서 등 증빙서류 촬영 단계가 나올 텐데 다음 단계를 클릭해서 넘어가고 이름과 서명을 작성한 다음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접수가 완료됩니다. 접수한 다음 카카오톡 채널로 신청했다고 꼭 연락을 주시면 확인 후 바로 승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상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하고 선불폰으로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